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좌절을 딛고 일어나요. 어, 새로운 기회를 찾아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첫 번째 상품은 원피스예요. 이거 여름 니트예요. 여름 니트고 이렇게 청록색이랑 옆에 연베이지랑 돼 있는데 여기는 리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사이즈는 어, 가슴 단면은 오십오, 기장은 백십이에요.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 이렇게 되게 어, 귀엽고 예뻐요. 배색이 잘 되어 있어요. 배색이 잘 되어 있고 예쁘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여름 니트여가지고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가격 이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음, 이 번은 되게 시원한, 시원한 니-, 원피스예요. 이거는 원단이 이렇게 찰랑찰랑하고 되게, 어, 한, 이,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그런 원피스예요. 이거 색깔은 이제 소라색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삼, 기장이 백이십삼이에요. 요거는 톤 다운된 이렇게 그런 소라색, 요거 좀, 음, 쨍한 색은 아니고, 어, 여기 보시면 요런, 요런 컬러예요. 요런, 요런 컬러고 또 카라 없이 이렇게 티로 돼 있어서 요런 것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 되게, 어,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완전 시원한, 어, 여름에 너무 시원한 그런 시원한 원피스예요. 이거는 사이즈 칠십칠이고, 어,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요거는 가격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삼 번은 이게 전에 아마덴 브랜드 했었는데 요거 퀄리티가 좀 좋은, 어, 시원한 그런 칠십칠 사이즈 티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오고 기장이 오십이에요. 이거는, 음, 만졌을 때 이게 시원해요. 냉감 소재예요. 그래서 원단 자체가 만졌을 때 되게 시원한 원단이에요. 네. 그리고 요거 앞에도 이쁘게 돼 있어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여기 살짝살짝 이렇게 잡혀 있는데 이게 되게 예뻐요. 예쁘고, 어, 편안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요거 하늘색이고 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원단 굉장히 퀄리티 좋아요. 그리고 여기다 같이 입으실 때 요거 청바지, 요거 청바지가 있는데 이 청바지를 같이 얘랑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요 티는 만 칠천 원이고, 어, 청바지 요거 엑스라지 사이즈예요. 엑스라지인데 앞에 이렇게 반짝이 리본으로 되어 있고요. 요쪽도 나비, 아, 리본, 리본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리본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여기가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여기도 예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주머니 있고, 주머니 있고, 요거 사이즈는 여기 엑스라지예요. 엑스라지인데 요거는 주머니도 요런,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뒤에 반짝이. 이거는 어, 칠십칠 사이즈예요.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 또 육십육도 있어요. 육십육은 같은 건데 육십육은 여기 라지 사이즈. 육십육은 여기 라지 사이즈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는 칠십칠이고 요거는 육십육이고, 요거 엑스라지는 칠십칠, 그 다음에 그냥 라지는 육십육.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 어, 스판도 있고, 어, 청바지 되게 예뻐요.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바지고, 요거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기장은 팔십칠이에요. 기장은 팔십칠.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블랙 원피스예요. 이렇게 원피스가 어, 블랙, 블랙 좋아하시는 분 진짜 많아요. 무조건 블랙만, <laughs> 블랙만 사시는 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옷이 다 블랙이고 디자인만 틀린 거예요. 옷장문을 딱 열면 다 블랙만. <laughs> 근데 어쨌든 블랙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안 고르려고 해도 또 블랙이라 그러시더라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 백이십오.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고 육십육 반에서 칠십칠. 요거는 주머니 여기 옆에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요거 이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이만 오천 원이고, 어, 시원한 원단이에요. 그리고 음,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 육 번은 요거 위에 이렇게, 어, 단가라 티예요. 요거는 위에 원피스 위에다가 이렇게 입혀놨어요. 이게 끈 원피스예요. 이렇게 끈 원피스인데 끈 원피스 위에다가 제가 요거 티를 하나 입혀놓은 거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끈 원피스 위에다 입기 좋은 그런 티예요. 요, 요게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끈 원피스 요, 여기다 입혀놨거든요. 요 티는 사이즈가 오육육 입으실 수 있어요. 요 티는 가슴 단면 사십사, 기장 삼십이, 오육육이고 여기 택가가 백화점 건데 여기 택가 써있는 거로는 십오만 팔천 원 써있어요. 여기 요 티가 십오만 팔천 원, 백화점에서 여기 십오만 팔천 원이에요. 요, 요거, 요, 요 티가 여기 나와 있거든요. 요, 요거가, 요 원단 좋아요. 요거는 가격 만 원 드리겠습니다. 만 원 드리고 칠 부 소매고 원피스 위에다 이렇게 하나 입기 딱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음, 이게 그 다음 거 끈원피스. 끈원피스는 어, 요거 밝은 그레이고 밑단은 주황으로 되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끈원피스를 이거, 이거 티는 빼버리고 빼버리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끈 위에서 조절하면 되고요. 그레이 컬러에 주황색 돼 있어요. 주황색. 이거는 음, 어, 밝은 그레이고 밑단 주황색이고 가슴 단면 오십, 기장 백이십일. 이거 육십육 반 사이즈, 육십육 반 사이즈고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만 삼천 원이고요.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 팔 번은 세리사예요. 세리사고, 어, 초록색, 어, 이거는 초록색 세리사 니트인데 가슴 단면은 오십사, 기장은 오십칠. 요것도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 요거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 되게 원단 되게 좋아요. 이렇게 세리사고 시원한 원단. 이도 냉감 소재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 와이드 팬츠 요거는 만 구천 원이고요. 요거 와이드 팬츠 이거 주머니 있고 되게 시원한 이 바지를 원래는 세트가 아닌데 이렇게 입으면 세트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세트로 만들어 봤어요. 요거 이만 오천 원, 이거 만 구천 원입니다. 다 두 개 다, 요, 요거 바지도 육십육, 두 개 다 육육칠칠 다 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이 그린색 원피스예요. 요거 그린 컬러, 그린 컬러 원피스예요. 약간 좀 흐린, 여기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입구. 어, 그린 컬러 원피스인데 이거는, 음, 육십육 반까지예요. 가슴 단면이 오십일, 기장 백이십사, 육십육 반까지고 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만 오천 원. 가까이서 색감 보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좀 요런, 요런 색이에요. 그린 컬러. 그리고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는, 음, 어, 되게 시원한 원피스예요. 이거 외국 여행 갈 때 가져가기 좋은 그런 원피스예요. 되게 시원하고 어쩔 때는 원피스 손님들이 이제 고객들이 사실 때 구입하실 때 우리나라에서는 못 입고 외국 여행 가서 입어야 되겠다 이런 원피스도 좀 있거든요. 요거 여행 가서 입기 좋아요. 자리도 안 차지하고 구김도 없고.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백삼십. 이거는 육십육 사이즈예요. 육십육 사이즈.
육십육 사이즈로 입으실 수 있고 되게 예뻐요. 여기 뒤가 조금 이렇게 뚫려 있어요. 뚫려 있어가지고 어, 여기 외국에서 입으면 딱인 거예요. 근데 되게 이거 예뻐요. 이렇게 요런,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요런, 요런 파란색. 그리고 음, 이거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노란색 꼬티예요. 노란색 꼬티인데 바탕이 노랑에다 꽃이 있어요. 여기 주머니는 되게 재밌게 캥거루 주머니로, 어, 캥거루 주머니로 돼 있고요. 소매는 칠 부 소매예요. 소매 기장 너무 좋아요. 좋고, 어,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노란색, 노란색 꼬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노란색 꼬티는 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어, 이게 칠칠팔팔 가능해요. 가슴 단면이 육십삼이거든요. 보통 가슴 단면이 육십이면 가슴 둘레가 백이십이니까, 어, 팔십팔 사이즈인데 이게 육십삼까지 오니까 팔십팔이 입어도 여유로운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십삼 번은 블랙 꼬티. 블랙 꼬티는 요렇게 요런 식이에요. 요 블랙 꼬티도 주머니가 이렇게 캥거루 주머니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블랙 꼬티, 아까는 노란색 꼬티. 이거 다 만 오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칠칠팔팔. 이게 팔십팔 반까지도 입으실 수 있어요. 커서. 어, 네. 그리고, 음, 십삼 번 보여드릴, 십삼 번이 여기 블랙 꼬티고, 십사 번, 십사 번은, 십사 번은 요거 핑크 민소매예요. 요거 핑크 민소매인데 여기 레이스식으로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요거는 핑크 민소매. 어, 사이즈가 오가 입으셔야 돼요. 오가. 오가 입기에 좋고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도 오가 입어야 되고 요거는 블랙이에요. 블랙이고 이렇게 레이스가 되게 고급지게 돼 있어요. 요거는 요것도 오가 입어야 돼요. 오한테 맞는 사이즈. 이것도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 십육 번은 십육 번은 카키 컬러인데 이거 되게 좋아요. 이게 티블라우스인데 소매도 칠 부 소매고 사이즈도 너무 좋고 우아하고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육십이예요. 육십이니까 이것도 팔십팔 사이즈고 그 다음에 기장 육십사. 요거는, 음, 보시면 쉬폰 소재고요. 사이즈만 맞으면은 너무 고급지게 입으실 수 있는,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고급진 그런 블라우스예요. 이거는, 음, 가격 이만 원입니다. 이거 팔십팔도 다 되는 거. 그리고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이거 블랙 티예요. 퀄리티가 고퀄이고요. 여기 자수가 놓여져 있는데 우산이랑 우산 쓴 고양이가 이렇게 있네요. 어, 이거 자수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만져보면 퀄리티 되게 좋은 그런 티예요. 이거는, 음, 요거는 카키 컬러 다음에 블랙 요거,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요거는 가슴 단면 육십일, 기장 육십이. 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팔 번. 십팔 번은 요거 칠십칠 사이즈 면티예요. 면티인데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음, 가슴 육십일, 기장 육십이. 요거는, 아, 이거는 오십사. 가슴 단면 오십사고 기장 육십구예요. 요거는 만 팔천 원. 요거 칠십칠 면티고 뒤에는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날씬해 보이게. 그리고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십구 번 남방이 너무 예뻐요. 남방이 너무 예쁜 남방이에요. 이거는 십구 번 너무 예쁜 남방은 가슴 단면 구십칠, 기장 오십팔. 이거는 사이즈가 팔십팔 이상도 가능하고, 어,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오버핏으로 입어도 되고 그래요. 음, 이거는 가슴 단면 구십칠이고 기장 오십팔이거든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음, 토끼가 아직 이렇게 있네요. 어, 이거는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 번, 이십 번은 스트라이프, 이거는 스트라이프 블라우스예요. 요거 위에 코디해서 입기 좋죠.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육십, 기장 사십오. 요거, 어, 이것도 잘, 이 활용도가 좋아요. 활용도가 되게 좋고, 어, 원피스나 바지 위에 다 괜찮아요. 이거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활용도가 아주 좋은, 음, 스트라이프 요거 화이트는, 어, 가슴 단면 여기 육십 나오고 사십오, 기장 사십오, 요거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은 요거 베이지 컬러, 베이지 컬러 티거든요. 이거는, 음, 되게, 어, 원단 되게 좋아요. 근데 요거는, 어, 티거든요. 근데 팔 집어넣는 데가 이렇게 위로 돼 있어요. 여기 팔 집어넣는 게, 여기 팔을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거꾸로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원래 이런 거예요. 요거 입으면 되게 예뻐요. 입으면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더 예뻐요.
가슴 단면은 칠십육, 기장 팔십이. 요거는 요, 어, 소매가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소매가 올라와 있어요. 되게 볼 때 되게 신기해요. 근데 입으면 너무 예뻐요. 입으면 너무 예쁘고 이 원단도 너무 좋고 시원하고, 요거는 가슴 단면 칠십육, 기장 팔십이. 요거는, 어, 만 칠천 원입니다. 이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십이 번. 이십이 번은, 어, 지난번에 요거 파란 거 했었는데 요거 그레이 갖고 왔어요. 그레이가 있더라고요. 어, 그레이 갖고 왔는데 요거는, 음, 이거는 가슴 오십구, 기장 오십구. 요거 이만 원입니다. 기, 가슴 단면이 오십구 나오네요. 이만 원이고, 음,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이십삼 번은 요거 너무 기분 좋아지는 스마일 티예요. 요거 보라색 바탕에 이렇게 스마일 있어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이 육십칠. 요거는 이제 소재 너무 좋아요. 소재 정말 좋은 거. 음, 그리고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음, 이십사 번은 와이드 팬츠예요. 요거 인디핑크 와이드 팬츠인데 요거 주머니도 있고, 지난번에도 한번 했었는데 거의 다 나가고 요거 한두 장 있어서 다시 또 올려요. 이렇게 인디핑크고, 음, 이게, 음, 기장은 팔십오, 기장은 팔십오고요. 이거는 허리가 육육칠칠 다 맞아요. 육육칠칠 다 맞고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 이십사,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은 이십오 번은 요거 그레이 컬러인데 요거 브이넥이에요. 브이넥이고, 어, 가, 이거는 그레이 컬러, 요거는 가슴 단면은 오십칠, 기장 사십오예요. 요렇게, 요렇게 좀 이렇게 맨투맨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면 스커트, 그다음에 요거 면 스커트. 요거 면 스커트는 요것도 되게, 되게 모양이 예뻐요. 이렇게 약간 머메이드 같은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음, 기장 팔십이고요.
이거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커트예요. 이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까 그레이 컬러 브이넥은 이만 삼천 원이고, 그 다음에 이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칠 번은 요거 핑크, 요거 핑크인데요. 요거 핑크 고컬 티예요. 가슴 단면 육십, 기장 오십구. 요것도 요거 핑크 요거 이만, 요거는 요거 예, 핑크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앞에 자수 있고. 그리고 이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팔 번은 요거 세리사인데요. 요거 세리사, 요거 핑크 니트인데, 어, 가디건, 음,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사십오. 요거 이만 원이에요. 이렇게 자수돼 있어요. 이렇게 꽃자수. 요거 이만 원이고요. 그리고, 음, 요 마네킹 입은 블라우스 보여드릴게요. 어, 마네킹 입은 거 블라우스는 베이지 컬러예요. 요거 베이지 컬러고, 이거 되게 예뻐요. 베이지 컬러고, 어, 가슴 사십팔, 기장 사십, 아, 오십칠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끈으로 묶을 수 있고 끈 안 묶어도 되고, 어, 베이지여가지고 화이트는 많이 갖고 계시니까 또 베이지도 또 새로운, 새로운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스커트는 이렇게, 어, 전체 고무밴딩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된 스커트인데 이것도 베이지 티랑 어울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스커트도 되게 편안하게 나왔어요. 기장 칠십칠이에요. 칠십칠이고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두 개 다 만 오천 원씩 세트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됐고, 제가 입은 거는, 음, 이렇게, 어, 브라운 자켓이에요. 린넨 자켓이고 요거 가슴 오십일이고 기장 오십팔이에요. 어, 이거 색상이 이렇게 브라운 컬러가 요렇게 요런 식으로 나, 나와 있는데요. 이거 지난번에 이것도 많이 팔고 이제, 어, 아이보리하고 여기 브라운하고 이렇게 하나씩 있어서 요거 했어요. 요거 필요하신 분 말씀해 주시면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출근하실 때 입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약간, 약간 어깡 스타일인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세련되고, 요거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일이고 기장 오십팔이에요. 그래서 이만 오천 원이고요. 또 예쁘게 이제 노버튼이 근데 다 단추는 없어요. 그냥 버튼은 없고 노버튼이를 노버튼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네. 오늘도 또 여기까지 삼십일 번까지 오늘 했어요. 요거 이만 오천 원, 어, 삼십일 번까지 했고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